6월 29일 일요일 띠별로 보는 20대 30대 오늘 운세. 쥐띠 1996년생 애정운이 좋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좋아하는 상대에게 조금씩 다가가 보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 무엇인가 해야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소띠 1997년생 생각지도 못했던 수입이 생깁니다. 학업 또한 자신의 생각대로 성적이 오르거나 인정을 받으니 기쁘겠네요. 짝사랑하는 사람에게도 고백하기 좋은 최고의 날입니다. 범띠 1998년생 오늘은 집중력이 떨어지고 무엇을 하든 무척 지루하게 느껴지는 하루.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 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지루한 하루지만 힘을 내서 오늘 일을 절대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토끼띠 1999년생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상황이니 마음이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오늘만큼은 친구나 선배 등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어보세요. 의외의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용띠 2000년생 오늘은 나 자신을 반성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 결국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게임이나 이성 간의 만남은 잠시 자제하고 자신의 일에 충실하세요. 뱀띠 1989년생 신중하지 않고 급히 서두르면 큰 손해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조언자를 빨리 구해보세요. 오늘은 혼자 해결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순간이니 현명하게 움직이세요. 말띠 1990년생 연인과 이별의 징조가 보이니 인연이 아니라고 판단된다면 빨리 이별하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상처가 깊어집니다. 이성 문제로 사회활동까지 방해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양띠 1991년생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현재를 봐야 합니다. 시간을 내어 활용하고 바삐 움직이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일을 미루지 말고 오늘 안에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 1992년생 애정운이 좋습니다. 미혼자는 소개팅을 받는 등 새로운 만남을 계획해보세요. 여럿이 모이는 모임 등에 나가도 좋겠네요. 나의 매력을 알아주는 상대가 나에게 다가올 겁니다. 닭띠 1993년생 만족할 만한 성과가 기다리고 있군습니다. 금전적으로 상당한 이익이 따르므로 바삐 움직여서 투자나 거래, 매매 등을 시도해보세요. 직장에서는 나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겠네요. 개띠 1994년생 애정운에 문제가 생겼네요. 만남에 있어 무엇이든 급히 서두르지 말고 중요한 결정이나 약속은 다음으로 미루는 게 좋겠어요. 나의 짝이 아닐 수도 있으니 말을 아끼고 신중해야 합니다. 돼지띠 1995년생 컨디션이 최고인 하루. 자신있게 일을 진행하면 승산이 있으니 지체하지 말고 움직이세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언변력이 상승하니 능력을 인정받는 기분. 좋은 일이 생겨날 거예요. 행운 가득한 하루를 위해 두 번 클릭하세요. 감사합니다.